Stay a while and listen.
안녕하세요. 이 세상 종말 이전 온갖 잡템 리뷰 프로젝트 더큐의 감정소입니다. 이번 시간엔 디아블로 잡는 제 영상의 핵심이죠. 바로 악마 잡는 명기, 우리의 두둥탁 소고 둥탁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 참고로 숙제는 아니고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본명 신둥탁, 이명 둥탁의군주, 통칭 두둥탁. 어쩌다 보니 디아블로 분석 채널이 된 더큐TV의 감초이자 평소엔 그냥 구석에 짱 박혀있는 이 둥탁의군주 신둥탁은 태초의 거령 타타메트로부터 2019년 10월 28일 더큐가 네이버페이에서 단돈 17,900원을 주고 구매한 평범한 민무늬 소고입니다. 그런데 사실 처음에 이 녀석을 구매한 이유는 제가 차기작 개발에 사용할 BGM 녹음을 위해서 구매한 거였는데 언젠가부터 이 두둥탁만 치고 있네요. 여튼 겉모습만 보기엔 그냥 초딩 때 음악 시간에 몇 번 치고 선생님도 포기할 법한 싸구려 소고 같은 모습이지만, 사실 이 둥탁이는 흔한 플라스틱 고급형 소고들과는 다르게 태생적으로 엄연히 구별된 고급형 가죽 소고입니다. 자, 일단 가격부터 봐봐. 자, 이것도 다 나무고 그냥 개쩐다 이 말이지. 자, 여튼 그래서 그러면 굳이 왜 이 비싼 걸 구매했느냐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 거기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일단 소리를 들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잘 들어보면 생각보다 주옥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름답다 이 말이죠. 하지만 가끔 댓글들을 보다 보면 이 주옥 같은 이 소리에 발작을 일으키시는 분들이 제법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추악한 언어들로 마치 악마들처럼 우리 둥탁이를 모욕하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그보다 더 많은 분들의 경우 우리 둥탁이의 이름을 외치며 그를 숭배하기까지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처음엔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나 참 당황스럽기도 했는데 얼마 전 드디어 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 둥탁이에겐 악마와 천사를 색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개비쌌던 거지. 실제로 우리 둥탁이를 구매한 사이트의 이름은 예혼12인데 어우, 이름부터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이름의 의미를 해석해보자면 먼저 예지할 때 예, 그리고 혼돈의 카오스 할 때 혼, 마지막으로 디아블로 시리즈의 7 악마와 5 대천사를 합친 숫자 12까지 이것들을 모두 조합하면 예지하다, 혼돈의 카오스를 7 악마와 5 대천, 뭐 대충 이런 의미가 되는데, 이로써 이 두둥탁이 어떤 곳에서 어떤 의미로 제작되었는지 우린 조심스럽게 짐작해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마 이 예혼 사장님도 호라드림일지도 몰라. 또한 저의 호라드림 선배 데커드 케인의 일지에 따르면 고대 호라드림들은 각각 자신에게 걸맞는 특별한 도구들로 강력한 악마들의 뚝배기를 깨왔다고 하는데요.
뭐지?
그런 맥락에서 아마 저에겐 바로 이 둥탁이가 그런 저급한 악마들을 상대하기 위해 저에게 찾아온 강력한 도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이 둥탁이의 모서리 부분은 뚝배기를 깨버리기에 아주 적절할 만큼 개빡세거든요.
뚝배기.
자, 아무쪼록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둥탁이와 함께 신명나는 하루 보내세요. 두둥탁.